신뢰보호의 원칙 말고도 행정법의 일반 원칙은 비평자, 신부, 맨날 비평만 하는 성권이 네, 이렇게 있다고 그랬어요. 비평자, 신부, 성권. 그 중에서도 지금 요거를 배운 것이죠. 그런데요, 이거 말고도 얘네들이 다 행정법의 일반 원칙, 즉 불문법원으로서 법이 없다고 하더라도 당연히 인정되는 원칙으로서 있는데 이번에 행정기본법이라는 일반법을 만들면서 다 규정을 했어요. 규정이 없어도 되지만은 규정까지 해놨어요. 그래가지고요, 이것도 규정이 있고요, 이것도 규정이 있고요, 이것도 규정이 있고요, 규정이 있고, 규정이 있고, 다 규정이 있어요. 뭐만 규정이 없냐면은 얘만 규정이 없어요. 얘만. 자기 구속의 원칙이라는 것만 기본법에 규정이 없어요. 그래서 그것을 뭐 물어볼 가능성이 뭐 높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쉽게 외우시면 됩니다. 내가 귀엽고 싶다. 그럼 자기야. 이렇게 자기 구속의 원칙은 기본법에 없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내가 좀 있어 보이고 싶다. 그러면 기자님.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기야로 외우던 기자님으로 외우던 아무튼 자기 혹은 기자를 외우시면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자기 구속의 원칙은 왜 없는지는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없지만 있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절대 못 외웁니다. 뭐 그게 그거 같아 보여요. 그게 같아 보여서 여러 가지 사건이 있는데요. 이렇게 외워버리세요. 요강, 시정, 권, 그리고 개정, 처 이렇게 외워버리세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법규 명령이 아니라 행정계획이나 행정규칙과 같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헌법 소원 내지 항고소송을 하면서 이제 싸우고 있었던 사례들이에요. 조금 이따가 바로 자세하게 볼 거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개관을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효과와 관련해 가지고 요걸 먼저 보시죠. 효과 발생과 관련해 가지고 법률행위적 행정행위, 준법률행위적 행정행위, 그리고 법률행위적 행정행위 다시 명령적 행위, 형성적 행위 나누는데 이것도 안 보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하허면 그리고 특대인 그리고 확공통수 이렇게 나오는데 앞으로 테마 17번에서부터 테마 21번까지 지겹도록 보실 게 이겁니다. 내부에서 만들어질 때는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요 네 가지 어떤 요소를 가지고 만들어진다고. 주는 뭐냐면요, 주체예요, 주체. 내용적인 요소도 있어요. 그리고 필요한 절차와 필요한 형식을 갖춰서 행정행위 이렇게 네 가지는 뭐예요? 효력, 효, 효, 효. 그 다음에 국가배상은 뭐예요? 위법, 위, 위. 그 다음에 무면허죄는 효. 그리고 여기 시정명령은 위. 제가 이거 이 두 문자를 2007년에 제가 이제 사시 2차 볼 때 그때 땄는데 그때 뭐 너무 어려웠어요. 그때 이제 이효리 씨가 이제 아시죠? 이효리 씨가 당대 최고의 스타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효리 씨를 생각하면서 땄던 두 문자예요. 여기 한번 읽어봅시다. 당, 국, 무, 시, 효, 위, 효, 위. 효리가 아니라 효위. 자, 그렇게 해가지고 문제 풀 때 이거 해놓으면 돼요. 얼른 써, 얼른 써. 까먹기 전에 얼른 써. <laughs> 무시, 효, 위, 효, 위. 이렇게 하면, 아, 무면허죄 효력. 시정명, 아, 위법이면 돼. 여기 부당해. 아, 이거는 효력. 아, 국가배상, 아, 이거 위법이면 돼. 이렇게. 이해되시겠죠? 그냥 무조건, 그냥 다음 시간에 이거는 이제 100%, 이거는 이제 뭐 손톱 정도는 걸 수 있어요. 안 나오면 뭐 손톱 뭐 뽑을래? 아, 그거 뽑는 건 그렇다.
그냥 아주 짧게 잘라서 좀 아프게 <laughs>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행법신지처 확공계 조약 이렇게 외워버리시면 돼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뭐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그러면 이제 이게 뭔지만 알면 되겠네요. 이 행은 뭐냐면은 행정예고입니다. 행정예고. 행정예고는요, 우리 행정법에서 배운다기보다 사실 행정학에서 배우는 거예요. 각종의 정책 결정 그런 것들을 말한 겁니다. 그래서 각종의 뭐 예를 들어 정책을 정했다. 이번에 뭐 저출산을 극복하기 위해 뭐 이런 정책을 세웠다. 그런 것을 할 때는 국민한테 예고를 하고, 그리고 그 예고 기간은 20일 이상 주라. 20일 이상 두라. 그리고요, 요 법은 뭐냐면요, 요 법은 입법 예고예요. 입법 예고. 요거는 있죠, 요거. 그리고 또 뭐에 대해 규정하고 있냐면은 신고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 지는 뭐겠어요, 지. 요것은 행정지도예요. 이거 이미 배웠어요. 우리 35번 테마에서. 행정지도의 절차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처는 뭐겠어요? 당연히 주인공이겠죠. 주인공은 가장 마지막에 등장하니까 처분. 우리 가장 이제 주인공 처분. 처분에 대해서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겠네요. 여기. 여기 있죠. 네. 그래가지고 요 5개의 별이 말하자면은 이제 고인물들이에요. 아주 초창기부터 원래부터 행정절차법에 규정되어 있. 무조건 행정절차법에 배제되는 게 아니라 이런 것에 해당하고 동시에 and입니다. 이런 것에 해당하고 동시에 그 성질상 행정절차법상의 절차를 적용하는 것이 성질상 곤란하거나 혹은 거치는 것이 불필요한 경우, 그런 경우거나 아니면은 이미 이런 것과 관련된 개별법에서 행정절차법에서 정하는 절차에 준하는 절차를 이미 거쳤거나 그럴 때에 한해서 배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사유가 뭔지가 중요하겠죠. 청문은요, 이렇게 합니다. 문법필, 신설신인, 그리고 공청회는 공법필 30인. 그런데요, 여기 신자가 지워졌어요. 제가 열심히 만들었던 두 문자인데 아까워요. 예, 법이 바뀌어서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이제는 문법필, 설신인 이렇게 해야 돼요. 자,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외를 한번 보겠습니다. 침해적인 처분에 대해서 사전 통지를 해야 된다고 그러지만은 예외가 있어요. 예외는 뭐냐면요, 이거예요. 성공전자판. 이것도 두 문자예요, 두 문자. 근데 이제 저는 사전 성공전자판 이럽니다. 왜냐하면은 여기가 보면 알겠지만 두 문자가 되게 많아요. 두 문자가 되게 많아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두 문자만 떠도 이게 뭔지 몰라. 뭐에 대한 두 문자인지 몰라. 그래서 꼬리표를 붙여줘야 돼. 그래서 사전은 뭐냐면 사전 통지 예외라고 붙여놓은 거예요. 모든 처분에 대해서 하는 것입니다. 모든 처분에 대해서 하는 것인데 제외가 되는 거는 경, 단, 긴, 인정. 이렇게 돼 있어요. 응시 자격이 응시 기간도 있고 한국인이어야 되고 만 몇 살 이상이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가 있듯이 소송 요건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을 나열해 보면은 이렇게 7가지가 나옵니다. 대원이는 이렇게 좋은 강의를 보면 안 돼. 대원이 관전 기피. 내 경쟁자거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원이 관전 기피. 이렇게 6개가 바로 소송 요건이에요. 세 가지 케이스를 외우시면 됩니다. 외우는 건 굉장히 간단해요. 일단 두 문자 먼저 따고 가시죠. 노특감 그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우리 특검한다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특검이 아니라 특감이에요. 그래가지고 노특감. 노는 뭐냐면요, 요겁니다. 중앙노동위원회. 그리고 특은 뭐냐면요, 특허심판원. 감은 뭐냐면요, 감사원. 자, 아주 애기 때나 <laughs> 컸을 때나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황비홍도 이제 60대가 됐어요. 그래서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정당인 황비홍. 자, 그래서 정부와 사업, 정보화 사업. 정보화 사업이 키워드예요. 그게 나오면은 당사자 소송. 즉 당사자 소송이란 말은 처분이 아니겠죠? 네. 정당인. 이제 황비홍도 정치랍니다. 정당인 항고소송, 항고소송 BK21. 네, 이렇게. 그래서 정당인 황비홍. 이렇게. 자, 그래가지고 정말 창피하지만은 그래도 안 창피한 척 한번 해봅시다. 그 옛날에 그 보면은 그 기생충이란 영화에서 거기 보면은 그 박소담 그 거기 있잖아요. 그 가족, 거기 송강호네 가족. 거기에서 이제 그 박소담이 어떻게 합니까? 제시카 외동딸 일리노이 시카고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국립대 농지계 청원경찰은 처분. 얘는 처분이에요. 네, 그래서 국립대학교 학생 농지개량조와 청원경찰 뭐 이따위 건 그냥 이러고 맞는 거예요. 그냥 이게 다예요. 청원경찰은 처분, 항고소송이에요. 그리고 계약직 공무원은 당사자 소송이에요. 그리고 계약직 공무원의 대표적인 공보의도 따라서 당사자 소송이에요. 즉 처분이 아니에요. 아시죠? 계약직은 당사자, 공보의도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그 합창단원, 시립 합창단원과 무용단원 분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네, 시립 교향악단원, 시립 합창단원, 시립 무용단원 이런 분들도 있죠. 이런 분들이 이제 위촉 계약을 맺고 근데 이따가 막 해촉당하기도 하고 재위촉을 거부당하기도 합니다. 그랬을 때 요것은 어떻게 되느냐? 이것도 위촉 거부 같은 거나 해촉은 처분이 아니고 당사자 소송으로 봅니다. 그래서 합창단, 무용단 전부 당사자 소송이에요. 전부 당사자로 가. 그 다음에 뭐 서울 지하철 공사라든지 조폐공사 이런 거 있습니다. 여기 직원분들, 여기는 아예 민사계약으로 봅니다. 삼성 직원이랑 똑같게 봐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아예 민사소송으로 봐요. 민사소송. 그래서 이렇게 외워버리시면 돼요. 국립대 농지계 청경찰은 처분, 계약직은 당사자, 공보의도야, 합창단, 무용단 전부 당사자로가 공사는 민사로. 그럼 끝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런 소송은 3개가 있습니다. 물론 더 있지만은 우리 시험에 나오는 것은 3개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두 문자예요. 공, 통, 세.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세금인데 이제 모두가 내는 세금, 공통세. 그렇게 기억하시고요. 공은 뭐냐면요, 공무원 인사 불이익이에요. 그리고 통은 뭐예요? 이것은 도로교통법, 교통할 때 통자예요. 도로교통법 사건. 그리고 요 세, 요거는 이제 세금이에요. 세금. 네, 그래서 국세, 지방세, 관세 가리지 않습니다. 옛날에 지방세는 아니었지만 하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이것도 두 문자 따서 외워야 돼요. 두 문자 좀 쌍스러워요. 미리 말씀드릴게요. 5단 변동무, 육손 재정빨. 이게 아무리 어떻게든 빨이 들어가는 순간 두 문자가 고급스러울 수가 없어요. 처분권주의라는 건 뭐냐면은 소송에 대한 처분권은 당사자한테 있다는 거예요. 즉, 개는 뭐냐면요, 소송의 개시. 그리고 대는 뭐냐면요, 소송의 대상. 그리고 종은 뭐냐면 소송의 종결. 모두 판사가 하는 게 아니라 당사자가 하는 거라는 겁니다.
쉬운 행정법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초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 넘어.